F2L 세 번째 유형, 3층 3층인데 붙어있는 모양입니다. 3층 3층에 두 조각이 있고 붙어있는 모양입니다. 요 두 경우 같은 경우에는 붙어있고 위에 색깔이 같은 경우로 판단하면 쉽습니다. 일단은 코너 블럭을 자기 자리로 가지고 온 다음 기본형을 만들어 줄 겁니다. 기본형은 위에서 색깔이 달라야 하므로 이 코너 블럭이 초록색이 위로 오게 R, 그 다음에 이 코너 블럭을 왼쪽 뒤로 옮기겠습니다. U', R' 다시 엣지 블럭 가지고 오면 기본형이 됐습니다. 그리고 기본형 맞춰주면 됩니다. 왼손 버전도 동일합니다. 3층 3층에서 붙어있고 위에 색깔이 같은 경우, 이 경우도 코너 블럭을 자기 자리로 가지고 오고 흰색 옆에다가 둡니다. 그 다음 기본형을 만들 거라서 위에 색깔이 다르게 하려면 왼쪽을 올려서 L', 그 다음에 오른쪽 뒤로 U, L, 다시 엣지 블럭 가지고 오면 기본형이 됩니다. 그 다음에 자리 와서 맞춰주면 됩니다. 이번엔 두 조각이 붙어 있는데 위에 색깔이 다른 경우입니다. 3층 3층 붙어 있고 위에 색깔이 다른 경우, 이 경우도 코너 블럭을 자기 자리 혹은 기둥을 맞춘 다음 기둥 옆에다가 두고 U'을 해줍니다. 이 두 조각을 기본형으로 만들 거고 엣지 블럭이 기본형이 되려면 짝 위치의 반대편 여기에 와야 됩니다. 요 엣지 블럭 옮기는 방법은 코너 블럭을 1층으로 숨기고 엣지 블럭 옮기고 다시 가지고 오면 기본형이 됩니다. 기본형 맞추면 됩니다. 왼손 버전도 동일합니다. 3층 3층 붙어있고 위에서 색깔이 다른 경우 기둥을 맞추고 기둥 옆에 그 다음에 U를 해서 두 조각을 일렬로 만듭니다. 그 다음에 엣지 블럭을 기본형 위치로 옮길 건데 옮기려면 코너 블럭을 1층으로 숨기고 엣지 블럭 옮기고 그 다음에 다시 가지고 오면 기본형이 됩니다. 요번엔 두 조각이 붙어 있고 흰색이 위에 있는 경우입니다. 기둥을 맞췄을 때 여기 색깔이 다른 경우입니다. 기둥을 맞췄을 때 코너 블럭이 자기 자리에 있습니다. 기둥을 항상 옆에 두고 기본형 만들기 위해서 이 코너 블럭을 여기로 옮겨줄 겁니다. 어떻게 옮길 거냐면 R, U2, R' 하면은 기본형이 됐습니다. 기본형 맞춰주고 왼손 버전도 동일하게 3층 3층 붙어있고 흰색이 위, 그 다음에 옆면 색깔이 다른 경우 기둥 옆에다 두고 이 코너 블럭을 여기 기본형 위치로 L', U2, L 기본형 맞춰줍니다.
이번엔 3층 3층에 붙어 있는데 짝이 아닌 경우, 붙어 있는데 짝이 아닌 경우입니다. 이 경우는 코너 블럭을 자기 자리로 가지고 오고 흰색을 앞에 봅니다. 그 다음에 U를 해서 뒤로 보내고 짝이 아니라면은 기본형 위치로 가야 하기 때문에 코너 블럭 1층으로 숨기고 U2 기본형 위치, 그 다음에 가지고 오면 기본형이 됐습니다. 그리고 맞춰줍니다. 반대편 경우도 똑같습니다. 코너 블럭을 짝이 아닌 경우 붙어있지만 코너 블럭을 자기 자리 위에 두고 흰색을 앞에 본 다음 뒤로 보냅니다. 그 다음 이 엣지 블럭을 기본형 위치로 R, U2, R prime, 그 다음에 기본형 맞춰주고 여기까지.